추가 구속영장을 발부하였습니다. 그 이후 검찰은 관련 사건과 함께 재판을 받을 수 없었던, 아, 있었던 범죄 사실을 다시 끄집어내어 또다시 기소하고 법원은 사건을 병합하지 않은 채 검찰이 기소한 대로 사건을 분리 진행하여 판결하였습니다. 있을 수 없는 검찰 법원의 행태입니다. 검찰의 수사 편의나 법원의 재판 편의가 피고인의 방어권 및 형사소송법상의 대원칙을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대한민국 제십팔 대 대통령으로서 탄핵 사태 이후 지금까지 온갖 수사와 재판을 받았지만 스스로 이익을 취득한 내용은 하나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박근혜 대통령을 조사도 하기 전에 검찰과 특검이 유죄로 단정한 것은 무혐의를 주장 입증할 기회를 박탈해 적법 절차를 중대하게 위반한 표적 수사에 의한 구속 기소와 사법살인은 사법적 정의를 무너뜨렸습니다. 박 대통령은 대한민국 헌법과 형사소송법이 정한 절차에 따라 살인적인 수사와 재판 과정을 묵묵히 감내하였습니다. 그러한 객관적인 사실은 오십팔여 장에 이르는 피의자 신분 조서와 공판 조서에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형사재판은 증거에 따라 사실을 인정하고 그 인정된 사실에 죄형 법정주의 원칙에 따라 해석한 법규를 적용하는 작업입니다. 대통령이 아니라 우리나라 국민 그 누구라도 적법 절차의 원리에 따른 공정한 형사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특히 불구속 재판 원칙은 헌법과 형사소송법이 정한 형사법, 형사사법 절차에서 국민의 방어권과 인권을 보장하는 기초에 해당하는 원칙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만 육십칠 세를 넘긴 나이로 칠십 세를 바라보고 있는 독신 여성으로서 오랜 구금 생활로 건강이 많이 나빠진 상태입니다. 게다가 관련 사건의 대법원 심리가 얼마나 더 진행될지도 미지수이며 이 사건은 우리 헌법이 정한 바에 따라 무죄로 추정되는 상황입니다.
거짓 여론에 의한 탄핵 절차의 불법성은 차치하고라도 그 이후 진행된 형사공판 절차에 발생한 별건 구속영장 발부 및 별건 공소 제기에 이은 별건형 집행은 대한민국 사상, 역사상 가장 부끄러운 과오로 남을 것입니다. 하늘과 양심은 속일 수 없는 법이고 인과응보, 사필귀정, 자업자득은 대자연의 섭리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형집행정지로 석방하는 것이 마지막 남아있는 참회의 기회입니다. 촛불 쿠데타 세력과 권력 찬탈 세력, 이 문재인 정부와 검찰은 이 기회를 걷어차지 말 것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육일 대한애국당 천만인 무죄 석방본부와 애국 국민들이 함께 드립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서평은 천만인 무죄 석방본부 대표로.
어, 마치기 전에 어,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공동대표님 좀 말씀 들어 듣겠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은 헌법에 삼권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탄핵 과정과 재판 과정은 대한민국의 헌법 법 정신에 의하면 위헌이고 불법임이 이미 법률 전문가들 소견으로 다 판명난 사안입니다. 사법부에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오늘 자정이 가기 전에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형집행정지로서 박근혜 대통령을 자유의 몸으로 석방해 줄 것을 경고합니다. 오늘 대한민국의 법과 양심을 존중하는 양심 애국 국민들이 이렇게 현장에 나와서 국민의 목소리로 엄중히 요구합니다. 사법부는 더 이상 정권의 눈치나 특정 세력의 눈치를 보지 말고 법 정신에 입각해서 객관적이고 합법적인 정당한 판결을 내려줄 것을 촉구합니다.
저희들 오늘 박근혜 대통령께서 자정이 가기 전에 구치소를 나와서 저희들과 함께 사저로 돌아가는 이 모습을 보여주신다면 그래도 이 자유 대한민국이 법치, 사법부가 양심이, 법이 살아있다는 것을 국민과 전 세계에 보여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박근혜 대통령 구속 만기 무죄 석방 총투쟁을 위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당원 여러분들께서는 일곱 시에 어, 우리 규탄 집회 그 행사장으로 모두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동하실 때는 여러분들 질서 있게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서 있게 우리 집회 장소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집회 장소로 질서 있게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